안녕하십니까. 닥터 Bob Oh 이른 아침에 또 인사드립니다. 우리 기도로 시작하실까요? 할렐루야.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임재하셔서 우리의 삶을 승리하게 하시고 신앙을 지키게 하시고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이름만이, 주님의 존재만이, 주님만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다시 어, 그 아이폰으로 돌아갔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맥북으로 녹음을 했더니 좀 glitch가 있고 소리가 아, 안 좋은 것 같아서 이 uploading 하는데 시간은 걸리지만 어, 뭐 퀄리티 좋은 거로 해야 오래 남겠죠. 네. 아, 그 사운드가 좀 안 좋아서 고생했던 여러분 죄송합니다. 오늘은 어, 챕터 이십삼, 이십삼 장. 와우, 벌써 이십삼 장 되었네요. 어, 믿음은 순종이다. 오늘 삼월 십구일 이천이십일 년도 믿음은 순종이다 라는 말씀으로 음, 우리 마태복음 팔 장 팔 절 말씀 제가 세 번 천천히 읽어드립니다. 묵상하세요. 백부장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가로되 예수님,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로마 사람인 이 백부장은 예수님과의 대화에서 그 신앙의 진수를 나타내어 주님께로 크게 칭찬을 받은 기록이 남아있다. 야, 정말 한 방에 그냥 <laughs> 인류 역사에 이천 년 동안 하나님께 칭찬받은 자, 로마 백부장입니다. 천부장 밑에 백부장, 그죠? 그러나 십부장 위에 백부장.
많은 군사를 거느리는 이 로마의 군인, 그죠? 어, 근데 예수님 앞에 그냥 칭찬을, 아주 그냥 최고의 칭찬을 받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께 칭찬받고 싶은 오늘 하루가 되길 원하십니까? 아, 아멘. 아멘 하시면 순종하십시오. 오늘 이 글에 방지일 목사님이 여러 면으로 순종에 대한 것을 쓰고 있습니다. 신앙은 순종, 말씀은 순종, 믿음은 순종이라 하면서 음, 조금 힘든 신앙과, 어, 시간과 공간이라는 우리 철인들의 고민거리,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믿음, 이것은 순종으로 만들어진다. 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예수께 대한, 예수님께 대한 명성을 들었는지를 모르나 이 백부장은 주님을 찾아오셨다. 그 하인이 중풍병에 들어 그 하인을 위해 친히 예수님을 찾았다면 그 인품이 어떠함도 잘 알 수 있겠다. 그렇죠. 어, 뭐 그냥 다른 하인을 시켜서 한 것도 아니고 자기 하인, 백부장이니까 얼마나 하인이 많겠어요. 그죠? 그런데 그 하인 중에 하나 중풍으로, 사실 중풍병이라는 것은 죽을 병은 아닙니다. 그러죠? 예, 고생하는 병이죠. 근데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을 직접 친히, 그리고 주님께서 어이고 그렇구나, 정말 아랫사람을 극진히 사랑하는구나 그러면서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거기에 대답한 말이 칭찬을 받는, 왜? 그 말이 그 신앙의 중심에서 엄청난 신앙의 고백, 믿음의 고백이었기 때문에. 백부장이 대답하되 주여, 아, 내가 당신이 우리 집에 들어오는 걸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그냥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주님의 왕림을 감당할 수 없다고 겸손한 말만이 아니다. 그는 정말로 감동할 수 없었어요, 없었다. 왜? 음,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님이 비천한 죄인 집에 오심을 감당할 수 없다면 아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베들레헴 말구에 오셨으니 문제는 벌써 주님의 말씀대로 가서 고쳐주리라. 그 말씀을, 그 창조의 능력을, 전능하신 주님의 그 말씀을 믿는다는 말이다. 믿는다는, 하나님이 아, 말씀하셨으니 그게 이루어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음. 음.
자, 계속 읽어드립니다. 그 크신, 그 크신 능력을 자신이나 하인이 감당할 수 없다고 알맞은 은혜면 벌써 족한데 너무 큰 은혜를 죄송해서 한 말로 받아 은혜롭다. 오늘 사람들 중 은혜를 육욕에 채우려 한다. 기상천한 능력이 내게 주어지기를 하나님께 그 분수에 따라 은혜를 주실 터이다. 놀랄 은혜를 받아 인기를 끌자는 식으로 참으로 외람된 것이다. 자기의 위치를 모르고 함부로 덤비는 이들이 많다. 아버지 위치를 모르고 이용해 보려 들기도 한다. 어리석은 일이 아닐 수 없다. 참, 아, 오십일 년 전에 그냥 뭐 계속해서 every chapter마다 아, 이 기복신앙을 까시고 <laughs> 예수님을 이용해서 돈벌이하는 부흥사들, 교회를 성장시키려는 목사들, 음, 참 아버지의 위치를 모르고 이용해 먹는 이런 자들을 와, 아주 그냥 대놓고 까십니다. 네. 자, 주님을 내 이용의 대상으로 삼으렴은 망령된 죄를 범함이라. 이 말씀엔 또 시간, 공간을 초월하신 분이라고 믿은 말이다. 자, 보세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이제 마르다와 마리아를 소개합니다. 그 오라비 세상을 떠난 후에야 또 장례한 다음에야 주님이 자기 집에 오셨음을 못내 아쉬워했다. 왜? 시간과 공간을 초월 못하신 분으로 간주했기 때문에. 나흘이 지난 다음에 주님이 오셨다. 주님이 여기 계셨으면 공간, 죽은 지 나흘 만에 되셨으네, 되었으네 시간. 아, 주님, 주님이 여기 계시고 이 시간에 있었으면, 시간과 공간을 같이 있었다면 주님은 고쳐줄 수 있었는데, 그러나 백부장은 뭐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어휴, 가실 필요도 없고 이 시간 상관도 없습니다. 당신이 얘기하는 그 말씀에 벌써 하인이 났습니다. 왜? 공간과 시간과 차, 안수? 무슨 안수? 왜? 당신은 말씀, 그 말 자체의 능력. 여기서 예수님이 막 눈물을 흘리고 그 오라비 안타까워했지만 사실 거기서 마르다와 마리아의 믿음에 대해서 칭찬은 하지 않았어요. 사랑은 했지만. 그런 면으로 백부장은 엄청난 사람이죠. 왜? 시간과 공간. 이건 뭐 모든 철인들의 고민이죠. 시간과 Time and Space라는 마틴 하이데거가 또 책을 써가지고, 그죠? Being, Time and Space, Time and Being. 그 백부장은 그 공간이 그에게, 주님께 관계없다는 선에게 선언의 고백이다. 그것, 그가 이것을 의식하고 그 주님의 전능하심을 공간과 시간 안에 가두지 않았다는 것이죠. 믿습니까? 어, 대단한 사건이죠. 이 한마디 백부장의 말은 하나님께 대한 올바른 태도이다. 이것이 이제 오늘 말씀의 키죠. 우리가 신앙의 태도, 믿음의 태도, 신앙의 태도, 말씀의 태도는 말씀이 선포되었음이 믿는 거지. 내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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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믿는다고 만 번을 외우고 금식을 사십 일 하고 뭐, 그게 아니죠. 우리는 금식과 이걸 통해서 하나님과 intimate, 가까운 관계로 들어가는 것이지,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뭐 이루어진다는 건 아니에요. 말씀이 선포됐을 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자, 다시 읽어드릴게요. 이 한마디 백부장의 말은 하나님께 대한 올바른 태도이다. 이 태도를 갖지 못하면 언제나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참남된 망령되이 죄를 범한다. 참남된. 하, 요즘 방지일 목사님 때문에 그냥 한국말 너무나 많이 배워서 감사해요. 참남된 망령되이 죄를 범하고 다만 말씀으로만 하나님의 말씀은 창조의 원천이다. 하나님 능력의 발현이다. 음, 말씀의 전부를 믿은 바이다. 그래서 뭐예요? 말씀은 순종이다. 말씀은 순종. 음, 말씀은 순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순종이고 신앙은 순종이고 말씀은 순종이고, 본론에 돌아가서 말씀은 순종이다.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확신의 고백이다. 신앙의 올바른 태도에 말씀에 살면, 신앙의 올바른 태도에서 말씀에 의해서 살면 확신이 생기고 확신에 사는 것처럼 행복은 없는 것이다. <laughs> 아, 참. 여러분, 오늘 우리 이렇게 사십시다. 행복해지십시다. 왜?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힘든 일이 있으세요? 아프세요? 고민하세요? 고통받으세요? 슬픈 일, 어려운 일 덮치고, 인간은 어렵고 힘들고 내가 상상하지 않았고 내가 계획하지 않은 일들의 연속이죠. 그거를 내가 go through 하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리라, 큰 나라, 큰 나라의 나라를 이루리라. 평생 앳 하나 둘, 나중에 좀 더 낫지만 백 살 넘어서 꾸준히 믿고 그 자기가 그 큰 민족을 이뤄야 될 씨 이삭도 바치라고 그랬는데 또 죽이려고 칼도 들었고. 왜? 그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하나님이 주시는 미래를 바라보고 기뻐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 창조주 옆에 계신 예수님, 또 그 땅에 계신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이 공동으로 나의 삶을 붙잡고 나를 끝까지, 그죠? 우리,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부활하고 승천해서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끝내주는 이 날을 생각하고, 더욱이 그걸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있는 어려운 힘듦이, 아, 주님이 말씀하시니 순종으로, 그죠? 특히 오는 시련, 환난, 고통을 순종해서 받자. 거기 독특한 신앙의 맛을 맛본다. 주님께서 이 순종의 신앙을 보시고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더 이상 더한 신앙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신앙의 최고봉임을 간파하십니다. 최고봉. 신앙의 절정임을 선언하십니다. 이 선언에 부합함이 우리의 태도여야 한다. 웬 불평과 불만이 그다지도 우리 주변에 보다 내 마음속에 많은지 모른다. 순종의 신앙에 못 살기 때문이다. 순종의 신앙에 못 살기 때문이다. 말씀은 순종이며 신앙은 순종이며 믿음은 순종인데, 우리 이 순종의 신앙, obedience, 하나님께 칭찬을 받으려면 순종해라 라는 말씀. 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믿음, 이 믿음의 삶 속으로 탁 들어가서 주님, 내가 오늘 지금 손에 안 잡히고 눈엔 안 보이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셨으되 믿습니다. 아멘. 주님이 말씀하신 건 내가 죽은 뒤에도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미래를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그죠? 우리 손자, 우리 자손, 우리 자녀, 손자들이 하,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섬기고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날을 바라보며, 지금 이 순간에는 내 손에 안 잡히고 보지는 못하지만 이것을 바라보며 기쁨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찬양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믿음은 말씀이면 그 하인의 병이 나은 줄 믿었던 그분, 그 소원이 성취되었고 그 믿음이 이루어졌다. 여기에 순종이 있었다. 믿음은 순종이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당신 귀에 예수님의 피가 발리었는가?
당신은 십자가의 믿음, 부활의 믿음, 그죠? 승천의 믿음, 재림의 믿음으로 모든 삶 속의 일들을 듣고 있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하옵소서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사랑하는 형제님, 오늘 녹음이 깨끗하게 들어간 걸 믿습니다. <laughs> 시간과 장소를 초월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습니다. 자, love you. 사랑해요. 내일 봬요.